달이 떴네 날 다이은 반달이
백스테이지
안 나와요? 큰 오빠 내 마이크 안 나온대요. 확인해 주세요.
이렇게 소품들이 있고요. 그리고
외로운 이 세상 내 모습 한통 고달픈 이 세상 내 마음 한통
여기 진짜 빨리 왔어.
분명 분명 식당에서 분명 식당에서 어, 손님이 많아서 11시 <laughs> 시간 맞춰드릴 순 없어요.
그니까. 다소곳. 열심히 이 저희 돈 벌고 있고요. 지금 돈 벌고 있고요. 이렇게 세상이 험하고 힘들답니다. 괜찮아. 하지만 거친 세상 속에 뛰어든 건 아니니까.
너희들은 누구인 것이냐?
어, 여기 오.
귀여운데 오빠 옷?
이런 이런 이런.
진짜 못돼 보여. 아 진짜 못돼 보여.
머스타드 같아 바지가.
하늘 씨, 우리 수차만 몰고를 돈 벌기가 이렇게 어렵답니다, 여러분.
어렵다규.
아까 어떤 꼬마애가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어, 불쌍한 아르바이트 이러면서 갔어요.
불쌍한
Adiós.
왜 갔을까요? 소보로 정답입니다. 예, 박수 한번 보내주시죠. 예.
나와? 오빠 여기 앉아.
지금 이쪽에 3분의 1은 뭐야 저게? 네, 소를 소를 보러 갔다고 합니다. 또 여기서 꼭 이렇게 이유를 물어보시는 분들이 동물원에 소, 소 있어요, 여러분들 동물원에 가면 소가 있습니다.
이거 앉지도 못하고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극한 직업.
우리 한우만 생각하지 마시고 아프리카 소도 있고 맞습니다. 자, 그러면 어른들도 맞출 수 있는 문제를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먹, 먹방을 시작해보겠습니다.
다음 날 담배, 담배가 이 소식을 듣고 동물원에 갔어요. 담배는 동물원에 왜 갔을까요? 어, 말보로 정답입니다. 아, 박수 학교 다닐 때 굉장히 잘하셨을 것 같아요. 맞죠?
오뎅 드세요.
영어 싫었어요?
하늘.
아, 영어 좋아합니다. 자, 영어 문제 맞춰보시기 바랍니다.
말하고 옷 갈아입어도 되냐고 말하고 물어보고 온대.
우리가 지난 여름 두세 달 동안 굉장히 더웠어요.
아
물론 오늘도 더웠습니다. 햇빛이 굉장히 따사로웠고, 제가 오늘 낮에 행사를 하나 하고
하긴 그 놀이가 끝났으니까
그니까 이거 잘 보이지도 않아서 추워가지고 감기 걸릴까봐.
왔거든요. 정말 덥더라고요. 그리고 얼굴이 막, 와, 정말 너무 더웠는데 지금 너무 시원해서 너무 좋습니다.
그니까 그니까 오빠 이제 감기 걸렸다.
자, 질문 퀴즈 드립니다. 1년 중에, 1년 중에 우리나라에서만 특이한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지금이 10월인데, 1년 중에 이 기간 한 달 동안은 뱀도 발견되지 않고 벌도 발견되지 않는 한 달이 있습니다.
아 그냥 너무 웃기다 이런 내가.
우리나라에. 이걸 영어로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모습이 너무 추하고 웃겨.
1월부터 12월까지 한 달만 맞춰주시면 됩니다. 몇 월일까요?
워크맨 찍는 것 같아.
너무 추워서. 네.
야, 잡아줄게. 모자.
고마워.
개웃기네.
아이고, 고생이 많어. 고생이 많어.
너무 웃겨. 이거 주인공 서사야, 오빠. 알지?
알지, 알지.
우리 지금 주인공 서사야.
어, 자, 힘내자. 약간 이런 거예요.
우리, 어, 우리, 음. 약간 이런 걸 말해줘야 돼. 이게 연극 배우의, 어, 현실입니다.
그치? 애만.
하지만, 굴하지 않아요.
알바. 굴하지 않지.
저희는 주인공 서사니까요.
그럼요, 그럼요.
여기는 김록헌 배우님이시고요. 여기는 신지은 배우님.
예, 오뎅 배우님.
오뎅 배우님, 떡볶이 배우님.
오늘
지금 달밤 낭송을 하고 있습니다.
들리나요? 저 오늘 공연하는데 목도 안 나왔어요.
맞아, 여기, 여기 오빠는 감기에 걸렸는데, 아주 지독한 감기에 걸렸지만, 또 공연을 했어요.
해야지.
네, 정나래 시인님의 멋진 시였습니다.
응.
괜찮으시죠? 아, 네, 정말 목소리도 좋고 시도 정말 아름다운 시인 것 같습니다.
연기 몇 년 차시죠?
여러분의 잔잔한 박수가 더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입봉으로 치면 10년 차입니다.
네, 박수 한번 볼까요?
네, 10년 차 벌써 대선배님이신,
두 번째
에헴.
네.
시인이십니다. 임세호 낭송, 낭송가신데요.
선배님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어, 낭송해 주실 시는
잘하자.
응.
이성서님의 사랑이여 하다입니다.
난 지금,
박수 부탁드릴까요?
괜찮으세요?
네, 네, 선배님이요.
선배님? 지금 빨리 가서 쉬셔야 될 것 같은데,
음, 괜찮습니다. 아, 배부르다, 근데.
응. 저녁 못 먹겠는데, 그치?
그러니까.
시 길을 비추 그런 사막한.
화이팅! 화이팅!
아, 진짜 극한 직업. 인형탈. 진짜. 이거, 이거 무슨 남자 발레 무용수 같아.